아, 윤피디 이거 제대로 못하라 이거. 아, 진짜 이거.
이제, 이제 세팅 다 했잖아.
라면을 코로 먹었는데 김밥을 왜 먹? 주댕이로 먹었는데.
이리 오세요.
아, 또 커피 한 잔씩 먹어볼까?
커피 있어요? 커피가 있어요?
아니, 믹스 하나 넣고 물 넣었는데 천 원이요.
이거 싼데 아메리카노가. 아니 선자랑 같이 얘기를 해줘.
야, 좀 랜턴이랑 좀 이렇게 매달아 놓으니까 또 백패킹 느낌 나지?
응.
근데 복장은 백패킹이 아니야.
어?
복장은 진짜.
찌창, 찌창. 형도 그러잖아요.
나? 나는 추리. 그래도 청바지보다 낫지 추리닝이.
그치.
추리닝이 낫지.
근데 둘 다 최악이야. 한 명은 찌창에 한 명은 추리닝에.
똑같아 청바지.
나야, 나는 그러고 있다가 그 뭐지? 그거 그거 입었단 말이야. 그 뭐지?
또 자기 합리야 또. 자기 합리야 또.
쫄쫄이 입어요. 쫄쫄이.
우리 사진 찍어야 돼 이제. 이, 이, 인생 사진.
그치, 여기가 언제 올릴지 모르니까. 근데 역광인데?
너무 역광이야.
역광이야?
누가 봐도 역광이지?
근데 어쩔 수 없. 밤 새웠어요.
아니
이게 또 다리를 또 길어 보이게 한다고.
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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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
아니, 다리를 또 길어 보이게 찍는다고.
짐 챙기자.
이걸 다 먹고 가야지.
안 먹어. 그 안에서 먹으면 되지.
가시면 됩니다. 운동방 저희보다 낫다.
아이고. 다 먹었어.
너무 좋지.
빨리 빨리 와.
어.
어, 추워. 마을까지 태워다 달라고. 걸어가기 좀 그렇잖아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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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 어야. 어우, 아이고, 내가 지금 지금 쪼그려 있어가지고 힘들어.
아침에 일어나서 라면 끓여 먹고. 네, 여보세요. 네.
이거 더 멋있다, 야. 강아지야.
응. 응, 응, 응.
김치야?
어, 김치.
나 아껴 먹어야겠다.
가자, 올라가보자.
이거 찍어야 돼요, 이거. 이거 명언이야.
아니 이게 다 찍는 거를 왜?
여기.
어딘지 어딘가 여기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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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언덕으로 올라가야죠? 언덕 올라가야 돼.
자, 이제 갑시다. 이제 출발합니다.
자, 화이팅!
아! 파이팅!
일 박 이 일!
예!
<laughs>
손으로 표현해줘야지 우리.
어?
빨리 빨리.
아, 나 진짜.
아, 우리 한번 단체로 멘트 하자.
어, 세워서.
한마디도 말하라고 진짜.
자, 시작! 일 박 이 일!
이! 날짜였어요, 날짜. 같이. 파이팅. 끝이야?
네.
아, 이거 보는 거네.
일로 와요.
아, 이거 갈게.
일로 오라고.
그.
아, 빨리 와.
아, 그거는 가면서 가서 도착해서 해야지.
이게 여기가 명당이라고. 쉬운 데.
그거 뭐가 명당이야?
똑같아.
아. 아우.
예. 다 한 번 더. 일 박 이 일.
이!
어, 풍경이고 나발이고 눈에 안 들어와, 씨. 뒤지겠는데.
진짜 그냥 들어가야 돼.
이제 힘든 건 다 왔어.
그냥
이제 올레길이야, 올레길. 둘레길로 가, 둘레길로. 둘레길로.
별로?
어.
저 치고 가자고?
갈 때는 둘레길로 가고, 올 때는 저 언덕으로 내려오고.
어.
한 번씩 내려왔다. 오, 이거 겁나 많다, 그러니. 사슴.
우선은 빨리 그러니까 텐트를 쳐야 돼. 어두워지기 전에.
아직 어두려면 아직 멀었어.
떨어질 거라고.
아, 씨발, 쉬운 게 아니네. 존나 쉬운 게 아니야.
쉬자고. 같이 쉬어야지. 쉴 때 한 이 분만 쉬자. 폐활, 폐, 가슴이 답답해. 경치고 나발이고 진짜 씨발 욕밖에 안 나네 또. <laughs> 아, 아, 이 공기 좀 마시고 자연스러운 자연의 공기를 좀 마시고 가자. 아, 좋다. 냄새 좋다. 냄새 좋아. 맑은 공기 냄새가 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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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가운데나 여기 가면 이쪽 가면 또 하나 더 있거든. 이게 그 두 개가 그거야.
내려가자. 사람이 안 보이지?
사람이 없어요. 오늘 전세캠인데? 우리가 전세 냈는데? 바람 저기 존나 세대 저기.
아.
그 감당할 수 있을 자신 있으면 가든가.
아니 감당이란 말은 뭐 쉘터가 있는데 우리 쉘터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.
저거 저거 형 갖고 온 거다.
잠깐만. 우선 가방을 넣자. 가방을 넣게.
왜?
넣어야지.
가방을 여기다 내두려고 그러면?
응? 응?
왜? 남는 이거
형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?
어떤 거? 그냥 내가 거기다 묶어놨어.
형이 이렇게, 이렇게 먹는 거야?
쫄 때. 아니 쫄 때 내가 묶어놨다니까.
아니잖아. 근데 이게 여기 위에다 나는 거 아니야?
거기다 다는 거라? 난 거기, 난 거기 있길래 거기다 다.
이것도 이... 난 여기다 달았거든 반대쪽은.
그래, 그럼 여기다 달아.
여기도 저기도
진짜 지상 낙원이다.
이게
와. 이 쉘터 하나에 이렇게 기쁨이, 기쁨이 있을 줄이야. 사진 찍어요, 사진.
나 배터리 없어.
아이고, 핸드폰 버려.
벌써? 어, 나 배터리.
버려야겠다.
어차피 패킹을 그렇게 세게 했는데 뭐. 형, 들어와봐.
어?
사진 한번 찍자.
거기서?
앉아. 일로와.
여기서?
아, 나 얼굴 비싼 남자야. 이거 아무데나 막 찍는.
얼굴 좀, 좀 펴요. 좀 인상 좀.
아, 바꿔 자리 바꿔.
아, 왜?
어,
알지?
어떤 거?
지금 이 소리를 대관령에서 나한테 했다는 걸.
<laughs> 누가?
누구긴 누구야, 유자까지.
이 피디 이게
어.
자, 다시. 어디, 어디?
아니 그냥 사진 찍어. 이거 육성이 안 나오니까.
하나, 둘, 셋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끝내줘 벌. 끝내줘 벌.
저렇게 행복한 표정을 볼 수가 있을까?
어?
<laughs> 이렇게 행복한 표정을.
아이, 스커트 안 탔으면 좆될 뻔했다 진짜. 스커트 안 탔으면 좆될 뻔했어요. 밑에서 바람 숭숭 들어왔을 판인데.
친구 잘
이 정도면 됐지.
그래, 이 정도면 대박이지.
대박이야.
응?
맥주 하나 깰까?
맥주 하나 까자.
그래, 맥주 하나 까자.
아니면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던가.
예.
그래, 커피 좋다.
커피 맥주. 커피 먹고 맥주.
커피 좋아. 커피 좋아, 커피.
응, 그래.
와서 갬성을 또 찾아야지, 갬성.
뜨신 물은.
응? 아, 끓이면 되지.
끓이면 되지.
이제 계란 그만 먹어. 혼자 두 개 먹었어?
응.
와, 난 입에도 안 되는데 계란을 그렇게 먹었단 말이야?
그럼 앞으로 두 개밖에 못 먹어.
<laughs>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이제 두 개밖에 못 먹는 거야. 한 인당 네 개씩밖에 안 했거든.
아, 사진 찍어드릴게요.
예, 예.
네?
사진 찍어줘. 형, 역, 역광, 역광 치면 안 되니까 역광 피해서.
저 역광 모르잖아. <laughs> 저 역광을 몰라.
어. 계란 하나씩 드시고 가실래요?
왜? 와.
네, 드릴게요.
<laughs> 잠깐, 잠깐.
왔는데.
자, 나 좀 봐봐.
어?
나 먹는다 뭐라 하는 전에.
아니, 내 역,
핸드폰 빠져요.
내 역할인데, 내 거야, 이거.
형, 라이터 주고 가, 라이터.
응, 괜찮아요. 많이 싸왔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라이터, 라이터.
백패킹 많이 다니면은 다른 사람 소스도 없고 어디가 좋은지도 알고 혼자 온 사람도 있으니까 <laughs> 혼자 오면 못 받고 말고.
근데 컵이 이걸 쓰니까 물티슈로 좀 닦아.
또 갬성은 또 커피지, 또 갬성은.
이걸로 마셔.
어?
아니다.
괜찮네.
그거 후라이팬인데? <laughs> 우리 소고기 구워 먹어야 되는데, 그거.
왜?
아니, 이걸 텐트를 한번 막아놓고 이 열이 얼마나 따뜻한지 좀 한번 보려고.
아니야. 아니야. 이거 어차피 잘 때 못 안 킬 거야, 나.
아니, 안 키인데 이만한 화력에 만약에 이제 그래서
돼, 충분해. 여기 이거 하나면, 이거 하나면 다 돼. 형, 이거 화력 겁나 세. 형, 충전하라고 핸드폰 하고 있어?
나 충전하고 있어 지금. 내 걸로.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 없어.
형, 동영상만 봐도 다 나오는데 뭘. 아니, 뭐 그렇게 웃지 말라고. 영상 못 쓴다고. 다 버려야 된다고. 지금 촬영 중이라고.
아, 누구?
물 벌써 끓었는데? 커피 커피 잠깐만.
와, 빠르네.
내가 커피.
커피 커피 어딨어?
가누. 어, 이거 저작권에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걸 상관없답니다.
아니 그거는 상관없어. 노래만 음원만 안 나오면 돼.
쟤들 아는 게 없잖아. 내 눈속에 그렇게 특이해? 희한해.
응. 듣기 싫어.
두 개를 해야죠.
응? 아니 하나만 돼.
여기 하나를 하나에 하나 아니야?
뭐 하나를 어떻게 뭐.
내 거 하나. 내 거 하나.
이거는 그러니까 왜 두 개를 안 꺼내?
제인이 거 하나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.
하나만 꺼내 그러면?
내가 원래 왜 괜히 안 나? 나한테 그러지.
어?
갬성파리
야,
형 이거 형 아껴 써야 돼. 아 있어, 기름 많어.
많아?
근데 이게 젖으면 좋, 좋다는 거야.
아 뜨거라.
진짜 미쳤다 그거. 너 여기 온 목적이 뭐야?
나는 힐링? 응, 힐링인데 스트레스를 좀 점점 받아. <laughs> 이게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백패킹을 하는 게 나는 힐링을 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, 근데 내 의도와는 거의 반대쪽으로 막 흘러가고 있어.
어떤 계획이랑 다르게
응, 뭐 계획이나 말해. 나는 진짜 정말 한 달에 한 번씩 진짜 삶에 찌들었을 때, 진짜 힘들 때 자연을 맛보는 게 아니라 그냥 나 혼자 조용한 곳에서 힐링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.
자연을 맛보는 그런. 아,
커피도 마시고.
유튜브
커피 한 잔.
사람마다.
아 진짜 스노우피크
아, 이거 유명한 그거 아니야? 너 어, 유명한 그거 같은데.
그 백패킹 그거예요.
응.
티타늄 컵.
여기다 커피 먹어.
이렇게 먹는 것보단 밖에 나가서 돌 위에 앉아서 먹는 게 최고요.
아, 근데 진짜 바람 너무 많아.
<laughs>
<laughs> 너무 많이 불어.
아 좋다.
그러니까 그래
우리가 점심을 안 먹었지?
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안 먹었지?
이런 거지. 다 이런 밖에를 보면서 수평선을 보면서. 와 진짜. 아 여기 일 박 지금 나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박 삼 일도 있을 것 같아. 아, 이 자리 괜, 괜찮다.
응.
아, 근데 진짜 내가 오면서 느낀 거지만, 아, 위에 잡지 위에 잡지 대충 가지 했는데 도착해보니까
잘 잡았다.
응.
이유가 있었네.
막상 좋지.
<laughs>
완전 이게 view, 그러니까 이게
그러니까 어.
삼자정도 이런 기분이었어요.
눈으로 보는 거하고
아, 그냥 계속 보다 보면은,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에는 아 맨날, 왜냐면 나 섬에 있었으니까 맨날 여- 이런 데에서 있어서 받아봤는데 그때랑 지금의 느낌이 좀 다르긴
눈으로 보는 게. 응. 응.
아 놀러 오는 거랑 일하는
하니까.
완전히 다르지.
거랑 틀리지. 내가 몇 번 말해요.
당연히 다르지.
아니 군대에서도 노란색 할 거 없었는데 <laughs> 맨날 이러고 있었으니까.
그런 말 냈다는 씨 동문한테 다 보내버리고 군대에서 놀았다고.
어?
분위기 자체가 틀리지.
근데 놀았지 당연히. <laughs>
이 지금이랑은 천지 차이야.
그냥 지금은 진짜 홀가분 상 그냥 일단 주말이기도 하고. 아, 여길 왜, 왜 여길 오는지 이제 알겠네.
음.
일단은
오늘 술 잘 들어가겠는데?
아, 겨울이잖아.
이게 섬 위라서 계속 바람을 맞으니까 그런.
진짜 이 자리가 명당이다. 이 자리가.
자리가. 저 부대찌개도 좀 해서 같이 먹어야지. 밥이랑.
밥이랑 밥을 먹으면서 부대찌개를
그러니까 밥이랑 부대찌개랑 고기랑 같이 먹는 거야.
다 같이 먹는 거야.
그럼.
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서 그냥 이르니까 저녁에 먹고 그거는
그러니까. 응, 응.
아, 점, 점, 점심에
간단하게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뭐 없어?
없어.
계란밖에.
계란밖에 없어. 근데 바람이 진짜 잘 차단된다.
응.
진짜.
어.
더워 지금.
이거 불 켜봐봐요 잠깐.
바람이 진짜 하나도 안 들어온다.
아, 덥다니까.
아, 불 자꾸 왜 이렇게 라이터 불이 지금 뭐, 우리 생명줄인데 지금.
<laughs> 맞아. 한이 있대.
아, 그래요. 해보고 싶으면 해봐.
라면 먹기 싫어?
아까 하고 싶다며.
아...
하고 싶다며.
그렇게 애고를 하는데 해줘야지 또.
그러니까.
아니 왜 내가 할 때는 틀려? <laughs> 이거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니야?
뭘 편파적이야.
자기 전에 자기 전에 온도를 좀 올려놓고 자야 돼.
이거를?
어.
아니야 아니야 형. 그럴 필요 없어. 침낭 따뜻하고 핫팩도 있는데 뭘.
핫팩도 다 있으니까.
나한테만 맨날 노야.
오바야 그거는.
봤지? 봤지?
되게, 되게 잘 어울려.
그러다가 형 <coughs> 중독돼서 죽어 다.
되게 잘 어울려.
나한테만 노야.
되게 잘 어울려.
그 가스 켜고 사다 죽잖아요. 이것 때문에 많이 죽어요.
내 말은 아니 내 말은 온도만 살짝 온도 올려놓고 자자는 거야.
저것 때문에 코 뱉고 이것 때문에.
끄고 자자는 건데.
그러니까 이게 술 먹다 보면 잠들어 버린다고 그냥.
음.
일리는 있는데 <laughs> 침, 그냥 침낭에 핫팩 두 세 개 깔고
여러분들 봤죠? 이 정도로 편파적이에요 지금.
그만큼 친하다는 거지.
에이! 동영상 때문에 난 진짜 되게 많이 느꼈어.
나 지금.
남들도 우리 영상을 보는, 보면서 나같이 또 다른, 나도 다른 사람 영상을 봐서 시작했지만 그 누군가, 개중에 누군가는 또 내 영상을 보고 시작한 사람도 있어.
응. 그치.
그리고 나 때문에 딸려온 사람도 있잖아. <laughs> 원 플러스 원.
그러니까
근데 이게 소위 말해서 이런 경험을 이 사람 아니면 할 일이 없어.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절대 할 일이 없어.
선자령 갔을 때도 마찬가지. 처음에 진짜 선자령 처음에 올라갈 때 진짜 한 십 미터를 갔는데 너무 힘들더라고.
그리고 나서
땀이 줄줄 나고 비, 눈운도 오고.
땀도 문제지만 눈도 오고 그 눈
근데 정상에 올라가서 텐트를 치고 안에서 이제 이것저것을 해서 먹는데 와 좋더라고. 그게 기분이. 그리고 선자령을 내가 목표를 삼았던 거를 가서 힘들지만 올라가서 텐트를 치고 자고 왔다는 이 나만의 그런 음, 만족감도 되게 컸고, 뭐 다른 사람 동영상 봤을 때는 아, 저 새끼 뭐 왜 사서 고생 이럴 수도 있는데, 음?
성취감이다.
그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이제 생각의 차이니까 보는 사람들이 시선에서 틀린 거고.
와.
나는 그 대신 성취감을 했고 올 한 해 새해에 올라간 거고 또.
형 이쪽 좋아요? 나 이쪽 너무 좋다.
응, 좋지.
햇빛이 반사가 돼.
바다에 반사되는 게 눈이 아프긴 하지만,
눈이 아픈데.
음.
눈이 아픈데.
와, 오늘 술 겁나 먹겠. 아니 술이 뭐 한정돼 있긴 하지만 술, 술 맛있겠다 오늘 진짜.
네. 소주 먹어봐야 내가 하나 먹을 때.
형 나 계란 하나만 줘. 배고파.
계란을 먹든.
아우 놀래라. 던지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 맥주 한 잔씩 하자. 그냥 맥주만. 아니면 오징어 하나만 꺼내든가. 구울까?
아니 이거 맞짱 하나 꺼내면 되지. 이거 두 개 샀으니까.
아까 그거 있잖아, 긴 거. 그것도 있잖아요.
응.
긴 거.
긴, 긴, 긴 걸 먹을까? 이거 먹을까?
아, 그거 맞짱 먹어.
다 먹어, 다 먹어.
구울까?
응? 어, 구워줘.
냄새난다. 구워야겠다.
자,
자,
아, 잠깐.
아,
오늘도
아, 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파이팅!
남은 시간 좋게 한번 먹고 안주 한번 보고.
안주 한번 보면서 지퍼 먹고 <laughs> 한번 먹어.
이제 막상 오니까 처음에는 아, 낚싯대를 왜 가져가 이런 생각했는데 막상 오니까 낚싯대 가져왔었네.
이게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. 두 시 반, 그러니까 세 시쯤에 왔잖아요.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.
원래 생각이 셋이요. 우리 도착이.
난 더, 더 delay 될 줄 알았어.
보통 로망이 뭔지 알아? 의자를 세 개를 딱 끊어놓고 카메라를 뒤에다 배치하고 우리가 이제 그 이 노을을 보는 거를 딱 찍는 거야.
음.
근데 이거 벗고
왜? <laughs>
좀, 좀 카메라 빨이 안 받는 옷이야 이런 거.
챔피언이지.
그리고 하나는 우리 뒤에서 바다 쪽으로 찍고 하나는 바다 쪽에서 우리 쪽으로 찍고 의자 세 개 딱 꺼내놓고. 원래는 이거 있잖아. 원래 이거, 이거 있잖아 이런 거 등받이 있는 거 그 오줌 싸려면 그냥 언덕 내려가서 그냥 노선만 싹.
응. 응. 아, 뭔 잠깐만 이러고.
커, 커! 자기가 크다는 거야!
아니 굳이 이거 갈 필요, 오줌 싸려면 굳이 갈 필요 없고 밑에 내려가서 그냥 돌 사이에서 떨어지면 어쩔 수 없지만
응. 응.
아, 또 와.
이러고 막.
<laughs> 발 깨지겠는데?
응.
<laughs> 왜, 왜 좋아해?
오늘은 다 모든 게 용서가 돼. 다 좋아.
너무 좋아. 나 살면서 이렇게 좋은 표정은
아니 나는 목적을 이뤘, 이뤘으니까.
그러니까 그게 신기해서 그래요. 너무 좋아요.
근데 그것도 내 텐트만 가져왔었으면은 좁아서 좀 그랬을 건데
응. 그렇지.
이게 확실하게
이 공간감이 너무 좋아. 알잖아, 내 거 텐트에서 해봐서 존나 좁잖아요 진짜.
그렇지. 요만해. 요만해 있어. 요만해. 신발 두 개 여기서 놔두고 그러면 여기서 다 해야 돼.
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여기에요.
그 허리를 필 수 있고 하니까.
최고야.
소, 소원 빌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모두 다 잘 되게 해달라고 건강하고. 자,
짠!
아, 자.
사실 일몰을 보여줄게요. 일출을 보여줄게요.